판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그럴 때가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걸 이길 수 있는 지혜를 주셔요. 그래서 시편 105편을 넘어갑니다. 자, 구약성경입니다. 시편 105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구약성경 시편 105편 한번 우리 보시겠습니다. 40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50편 40절에 보면, 예, 시편 105편입니다. 예, 시편 105편 여러분의 페이지 수 878쪽, 878쪽 시편 105편 우리 한번 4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40절 우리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자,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구하는 메추리를 가지고 주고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또 하늘의 양식을 반석을 가르신즉 물이 흘러나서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마른
42절 이는 거룩한 말씀과 그 종 아브라함과 기억하셨다.
그의 거룩한
아멘.
아멘.
내게 보니까 바로 뭐예요? 양식을 주신대요. 거룩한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이게 내비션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침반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 속에 힘들고 괴롭고 지치고 넘어질 때마다 성경을 가까이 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기 보세요. 어느 때 심방하다 보면 자동차에 이 성경책을 무엇으로 놨는지 모르지만 몸지가 가득한 사람이 많아요. 딱 놔. 그리고 위반이란 위반은 다 해. 이거 미쳐. 또 어떤 집에 가보면 이 성경을 다 읽지도 않으면서 딱 이게 관물에 딱 넣어놔. 그리고 읽지를 않아. 이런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가 지금 연속해서 성경을 읽자, 성경을 보자, 성경을 쓰자, 성경을 전하자, 성경 속에 하나님의 답이 있다. 이 얘기를 지금 수차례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께서 건강으로부터 시작해 지혜를 준다는데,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어진다는데, 오늘 아브라함 링컨으로부터 시작 모든 사람들 한 분 한 분 보면 하루에 5장을 읽든 3번을 기도하든 그렇게 못할지언정 여기 교회에서라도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한번 이제 다시 느헤미야 8장으로 넘어옵니다. 느헤미야 8장 우리 6절로부터 아멘 10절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느헤미야 8장 6절로 10절의 말씀. 여러분의 페이지 수 오늘 737페이지 737쪽입니다. 느헤미야 구약성경입니다. 737쪽 737쪽입니다. 느헤미야 8장 6절부터 한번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자, 737페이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아멘. 자, 우리 6절부터 들어갑니다. 읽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세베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라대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아난과 블라댜와 레위 사람들이 다 그 처소에 서는 백성들의 율법을 뭐하고 깨닫게 하는지라. 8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매. 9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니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성일을 들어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10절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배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 되고. 11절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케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여 하는 그 일들을 말을 밝히 함이느니라. 아멘. 자, 저를 보세요. 이제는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우측에는 8명, 좌측에는 7명 이 서서 이들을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이렇게 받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을 읽는데 특이한 것이 유다 지파에서 나온 사람은 느헤미야예요. 근데 레위 지파들은 이 성경을 읽는 동안에 찬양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한 주간 동안에, 내가 지금 11개월 동안에 살아온데 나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일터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 나라와 민족 속의 어려움 속에서도 이 와중에도 하나님 앞에 열납되게 하신 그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누가? 레위 지파가. 그러니까 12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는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데 많은 사람은 울면서 통회하면서 내가 성경을 읽지 않았습니다. 말씀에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내가 범한 죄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3일간 금식하고 7일 동안에 이들은 하나님 앞에 열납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과 지금 제가 12월입니다. 이제 마지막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이제 30일뿐이 남지 않았어요. 거기서 또 5일을 빼니까 25일뿐이 남지 않았어요. 25일 동안이라도 하나님 앞에 성경이라도 5장이라도 이상 읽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부탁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술은 안 먹을지언정, 내가 담배는 안 피울지언정, 내가 오기는 안 부릴지언정, 내가 사업은 비록 안 될지언정, 내가 성경을 하루에 5번은 못 읽어도 내가 마태복음이라든지 창세기라든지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잠언이라든지 한 번은 내가 읽겠다는 사람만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자, 네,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다 영상으로 찍었기 때문에 내가 다음 주에 다시 성경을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CCTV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우리는 다 찍어놨어요. 예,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나는 내가 만약에 실천하지 않으면 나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는 사람만 손 들어요. 예, 예, 손 내리세요. 다 실천할 줄 믿습니다. 예, CCTV 비디오 다 찍어서 이것이 전 세계에 지금 다 방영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왜 여거 왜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느냐? 여기에 나온 이유가 있어. 또 시편으로 넘어갑니다. 자, 시편 119편 한번 보면 나옵니다. 자, 구약 성경입니다. 시편 119편입니다. 시편 119편 한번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시편의 119편입니다. 자, 시편의 119편. 자, 우리 시편의 119편 다 찾으셨으면 아멘입니다.
아멘.
자, 시편 119편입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아멘. 자, 66절로부터 말씀 보시겠습니다. 66절. 자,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사오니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시편 119편 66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사오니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67절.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이 오기 전에, 환난이 오기 전에, 시험이 오기 전에, 여러분과 제가 절망이 오기 전에, 인생의 어려움이 전에 내가 말씀을 지켰더니 하나님이 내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더라. 언더라인 치세요. 하나님이 인생 길을 열어주신대. 하나님이 열어주신대. 이 말씀이 얼마나 좋아. 여러분과 지금 제가 어떻게 해요? 이 율법의 말씀을 지키고 행했더니 내 인생의 여정의 길이 하나님이 쫙 오며 에바다며 열린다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임마누엘 교회 여러분 모두에게, 사업터에게, 가정에게, 일터에게 풍성하게 열리고 임하기를 두 손 들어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만 합니다. 당신 성경 읽지 않으면 당신은 사람도 아니요. 시작.
성경 읽으세요.
당신은 성경 읽지 않으면 사람도 아니요. 응? 아멘입니까? 성경을 여기 보세요. 참 묘무 있어요. 이 하나님의 이 강단에서요.